와! 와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뽀꼬입니다. 예. 네, 여러분. 돌아온 뽀꼬입니다. 오늘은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. 탈출맵 이름이 좀 희한해요. 뭐라면요. 나는 당신을 3초 만에 멘붕시킬수 있다. 한번 해볼까요? 멘붕을 시킬 수 있다는데 얼마나 멘붕을 잘 시키는지. 난 당신을 3초 만에 멘붕시킬 수 있다. BJ 한대 규칙 블럭 부수기 치트 그냥 하라는 대로 해요. 앞으로 가서 다락문에 끼인 뒤 나갔다 들어오세요. 그럼 시작됩니다. 나갔다 나갔다 들어오랬지? 뿅! 아이대! 잠깐만. 에, 뭐야? 아파요. 이런. 이게 설마 이게 멘붕인가? 여기다 나갔다 들어가 볼까요? 설마 이게 뭐? 아픈데. 아파! 아프다고. 아파. 아픈 건 기분 탓인가? 여러분 잠깐만요. 네, 여러분 제가 이거 시험해 봤거든요? 근데 안 돼. 근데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. 이 위에 뭔가 있어. 어? 이 뭐지? 어? 아, 원래 여기서 스폰 되는 거임? 삿? 그래서 난 어디로 가야 되는겨? 원래 여기가 시작 장소인데 제가 이게 버전이 시대랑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여러분. 아이 참. 오케이.
뭐야 이거? 뭐야? 엔드야? 잠만요. 제 시작해서 찾고 올게요. 여러분, 제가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, 여러분. 이게 이 맵 제목이 뭐였죠? 나는 당신을 3초 만에 멘붕시킬 수 있다 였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아주 놀랍고도 소름 돋고 닭살 돋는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발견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분명 이 다락문에 끼면 이 철블럭 위로 올라오게 돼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도대체 왜 여기 엔드가 적혀 있는 걸까요? 그건 바로 이것이 멘붕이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게 멘붕이었어요. 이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 사랑문에 시킨 대로 끼어서 여기 올라왔어요. 근데 갑자기 엔드가 적혀 있는 거지. 끝났다고 적혀 있는 거지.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멘붕을 시키는 겁니다, 여러분. 소름 돋지 않나요? 와, 진짜 저는 뭐 소름 확 돋았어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여러분? 와, 진짜 소름 돋다. 와. 아, 더 이상 말 없는 거야? 아, 참. 와, 이게 멘붕이었으면 봐봐요. 맵이 이것밖에 없어요. 와, 소름 돋는다, 진짜. 맵이 진짜 이것밖에 없어요. 소름 돋지 않습니까? 아, 진짜. 이런 거는 또 처음 봤네, 내가. 진짜 이렇게 멘붕 시킬 거라고는 제가 생각조차 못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멘붕을 시키네? 와, 제작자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제작자 대단한 것 같아요. 뭐지? 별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아삿. 그럼 저는 이만 엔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올라온 영상인데 너무 짧아서 저도 좀 아쉽단 말이죠. 그러니 저는 다른 영상을 한 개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다음에 찍을 영상도 아마 멘붕일 것입니다, 여러분. 그럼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, 여러분. 바이.